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평 삼산동에 있는 화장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특별하게 그 세면대 뒤에 워터 햄머라고 이런 곳이 있어 갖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철거하기 전에 모습들입니다. 이 욕조가 그 뭐냐 에프알피 자질인데, 아, 에프알피 자재인데 뒤에 이거를 쌓기 위해, 그러니까 욕조를 앉히기 위해서 디귿자 형태로 냉가벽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특별하게 이런 것들이 거의 없는데, 아, 그래서 이거 철거를 하는데 거의 뜯어내야 되니까 굉장히 좀 힘들게 했습니다. 요것은 그 실내 화장실 내에 난방용의 라디에이터입니다. 이걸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 철거를 하면서 보니까 세면대 뒤에 요런 사진과 같은 요런 모양이 나타났어요. 통상은 요 벽 뒤에다가 기, 이 나오는 배관을 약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T자로 해서 올려갖고 요 워터함마를 만드는데, 여기는 그 노출형으로 워터함마를 이렇게 달았더라고요. 요 워터함마의 역할은 어, 수압이 센 상태에서 물이 쭉 가다가 갑자기 잠갔을 때 물이 관성에 의해서 모두 부닥치면서 이제 그, 어, 망치로 때리는 이러한 소리가 난다고 워터햄머 이렇게 하거든요. 수격 방지용, 어, 장치죠. 이런 것이 그 클 때는 소리가 크고 정상적일 때는 뭐 괜찮은데, 아, 요것을 한 이삼십 년 전에 공사할 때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공사하면서 이런 거를 잘 달지를 않고 그대로 직수로 많이 뽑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욕조 밑에 냉가벽돌 디귿자에서 벽을 붙여갖고 쌌어요. 이거를 이렇게 깨내는데 그 폐기물도 많이 나오고 잘 안, 안 떨어져 갖고 힘들게 작업을 했습니다. 타일을 이제 붙이고 있습니다.
벽 타일, 바닥 타일까지 이제 하고, 어, 돔 천장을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제 완성된 모습들. 어, 슬라이딩 장 밑에 티 파이브라고 간접등을 다른 모습입니다. 요 칼라가 아, 벽 타일이 조금 진한 상태에서 불이 들어오니까 요 지금 다른 흰색 타일보다도 요 티 파이브의 간접등의 모습이 아주 그 선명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화장실의 이제 동영상 모습이고요. 완성된 모습. 다음은 이제 주방 타일 간단히 볼 텐데요. 여기 이제 그 색깔이 우측에 기역자 형태로 약간 진한 아까 벽 타일이 있었잖아요. 벽 타일을 이렇게 붙였는데 요것은 기존에 있는 타일의 빈 공간에다가 붙였어요. 면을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통상 이 작업을 할 때 바닥으로부터 한 팔백오십 정도, 그 다음에 밑에 바닥으로부터 한 천오백 정도 사이가 보이는 부분에 그 타일을 붙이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일을 못 쓰는 걸로 보강을 해갖고 벽 타일 작업을 할 겁니다.
이렇게 세로의 모양의 타일을 붙여갖고 완성된 모습입니다. 이 저쪽에 그 가스레인지 가스가 들어오는 관은 뛸 수가 없어 갖고 타일을 이렇게 절단을 해서 속으로 뒤밀어 갖고 붙이게 됐어요. 네, 오늘 이것으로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